기자가 물었습니다. 영원한 행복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랍비는 대답했습니다. 바보들과 다투지 않아야 합니다. 기자는 말했죠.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랍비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당신 말이 옳습니다. 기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세상엔 배려 없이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을 넘는 걸 습관처럼 여기는 사람들 말이죠. 마음이 약한 사람들은 종종 그들의 먹잇감이 됩니다. 하지만 이럴 때 필요한 건 단 하나의 말. 바로 내가 옳아. 상대의 말에 일일이 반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 말이 옳습니다. 그리고 삼십 초간 침묵하세요. 아무 말도 덧붙이지 마세요. 그 침묵이 상대를 당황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생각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먹잇감을 놓친 포식자처럼 힘이 빠지죠. 논쟁은 여기서 끝납니다. 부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과 논쟁하지 마라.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어리석은 사람에게 정답을 말하려 애쓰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체력, 정신력 낭비입니다. 그들과 같은 길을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지나가세요. 회사에서 말 많고 까다로운 상사가 있어도, 친구 모임에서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이 있어도 이렇게 말하세요. 응, 내가 최고야. 그리고 조용히 미소 지으세요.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당신 말이 옳습니다.